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양 대표.
김 대표입니다.
네. 오늘은 뭐죠? 안주가?
오늘은 족발이요.
족발.
오늘 김 대표가 파업해가지고
김 대표 몸이 안 좋아서 오늘은 족발을 시켰어요.
족발을 시켰습니다.
와인과 족발도 잘 어울리겠죠? 그죠?
근데 족발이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.
고기랑은 잘 어울리니까. 아, 그래요?
아, 방송인 다 됐네요. 그냥 앉자마자 시작해가지고 바로 시작하네요.
아, 그러게요.
아,
네. 아, 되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. 보고 싶었어요, 김 대표.
그런가요?
<laughs> 보고 싶었어요. 코를 담가서 냄새 맡으라 그랬죠? 깊게.
네.
나쁘진 않네요. 그죠? 근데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 있지 않아요?
좀 부드럽네요.
예. 5,000원 더 줬다고 또 더 부드러운가요?
그런가? 많이 부드럽네요.
예, 확 부드러운데요? 아, 족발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을 닫고 먹어도 쩝쩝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. 그죠?
아, 신경 쓰이나 봐요.
아, 거기서 누가 댓글을 썼더라고요. 양 대표 쩝쩝이네. <laughs> 나쁘지 않네요. 아, 근데 저는 지난번 방송 때 그 가지 요리를 잊을 수가 없어요. 여태까지 제가 먹었던 와인 안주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, 진짜. 진짜 괜찮았어요. 오늘은 저희 와인바 홍백 사업기획서를, 이름은 홍백이에요. 그리고 스페인어로 로호 블랑코.
로호 블랑코.
예, 이 뜻은 홍, 붉을 홍, 백백. 뭐죠?
와인이 이제 유명한 게 이제 그 레드 와인, 화이트 와인 이렇게 해서 빨간색, 하얀색 뭐 이런 걸 생각하다가
맞습니다. 예. 그죠? 이것도 딱 우리, 소주집에서 소주 먹다가
네, 소주 먹고 있다가 그런 게 어떻겠냐 했더니 바로 양 대표가 홍백
바로 부제는 홍백이라고 쓰고, 요건 또 김 대표가 뒤에 읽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쵸?
로호 블랑코로 읽는다.
네. 홍백이라고 쓰고 로호 블랑코로 읽다.
로호 블랑코로 읽는다. 읽다.
읽는다로? 읽는다가 좀 낫긴 하네요.
읽는다.
읽는다.
그죠? 항상 하면서 하나씩 뭔가 바뀌어가네요.
네. 이렇게 해서 살짝 표지도 <laughs> 이게 뭐 표지예요.
표지요?
저 아시잖아요. 11년차 디자이너.
아,
굉장히 깔끔하죠?
그냥 맨 처음에 나오는 그 굴림체로 쓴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요. 아니요, 요거 궁서.
<laughs> 아, 공서요?
궁서? 요거는 또 저거 뭐야. 그 명조체. 또 다 느낌 있게 썼어요. 디자인 다들 잘 할게요.
그래서 어쨌든 저기 뭐야, 헬시한 외식 문화를 좀 만들어 보고 싶어요. 저희 나라 소주를 너무 많이 먹어서 길거리에 개들도 많이 다니고 이게 나중에 새벽 되면 다 취해가지고 막 그런 거를 좀 저희가 와인 문화를 아니요, 저는 그런 적이 없어요.
맞아요. 양 대표님이 많이 하셨던 거 얘기하시는 거죠?
<laughs> 그런 적이 없어요. 저 김 대표 때문에 내 이미지가 완전히 무슨 장난 아니에요, 저 지금. 김 대표 지금.
다 장난인 거 다 알아요.
아니, 다 몰라요.
다 지인인데 뭐 다 알죠.
근데 약간 실질적으로도 약간 그런 면이 없잖아 있으니까.
그래서 제가 거짓말 한 게 아니에요.
그러니까 근데 <laughs>
팩트 속에 약간의 이제 뭐 첨가를 좀 더 한 거죠.
빨리 한잔해. 그래서 어쨌든 그래요. 제가 소주를 많이 좋아하는데 소주를 먹으면 기분 좋을 때는 물론 좋은데 먹다 보면 이게 은근히 사람이 이상해져요. 계속 먹다 보면.
좀 많이 힘들어요.
예, 힘들고.
먹을 때도 힘들고 <clears throat> 먹고 나서 다음날도 힘들고.
그래서 저는 그런 컨셉으로 해서 이 외식 문화, 음주 문화를 좀 헬시하게 바꿔보려는.
어차피 술 파는 거 좀 <laughs> 건강하게, 건강한 이미지로 팔기.
그렇죠. 맞아요. 건강하고 기분 좋게. 그런 게 저희 컨셉이고요. 저희가 이게 다짐을 하기로 한 건 저희는 손님을 절대 구분하지 않을 거고 아무리 무리하는 손님도 손님으로 서비스 정신을 엄청나게 투철하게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.
근데 참 저 힘들 거예요.
뭐 저요?
아니요. 둘 다 쉽지 않아요.
그쵸, 힘들죠. 네, 맞아요. 쉽지 않아요.
진짜 이 정말 진상이라고 하죠.
맞아요. 진상 손님 쉽지 않아요.
그런 손님들 오면 표정 관리 안 되고
아, 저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.
그게 조금 이게 변화가 심하잖아.
맞아요. 그리고 김 대표는 그래도 경험을 해봤잖아요. 서비스직을. 그래도 몇 년을 해봤잖아요. 근데 저는 한번 딱 이러면 딱 이게 티 날까봐 걱정이에요.
티는 다 나요.
아, 그래요?
다 나는데 그걸 그냥 계속 좀 평정심 있게 계속 대처하느냐, 그냥 같이 맞받아 치느냐.
아, 그런 건 참아야죠. 맞받아치진 않을게요. 그건 뭐
그럼요. 그게 조금 걱정이었는데 양 대표님 뭐 워낙 잘할 거니까.
표정이 조금. 예. 아, 오늘 또 이렇게 칭찬해 주니까 고맙네요.
또 지금 존나 얘기해가지고 <laughs> 자기 거니까 엄청 잘할 거예요.
예, 그럼요. 그렇게 해서 저희가 찾아본 것 중에 오모테산도 커피라는 브랜드를 만든 사람이 엄청 훌륭한 말을 했더라고요. 잠깐만 읽어드리면, 어떤 생각으로 커피를 내리고 있는가, 그 움직임 하나만 보면 알 수 있다. 손님이 카페에 들어오는 순간 승부는 시작되고 그때부터 모든 연출이 시작된다. 참 공감이 많이 됐어요, 이걸 읽고.
읽으면 읽을수록
예, 멋있는 말이에요, 그죠?
좀 이렇게 마음속에 새겨놓고 이렇게 임했으면 좋겠어요.
예, 맞아요. 그럼 저희 잘 될 거예요. 진짜 저는 저 대목이 진짜 멋진 것 같아요. 움직임 하나를 보면 알 수 있다.
그리고 저기 뭐야, 손님이 들어오는 순간 승부가 시작된다. 모든 연출이 시작된다. 저 말도 멋있고.
움직임 하나를 보면 알 수 있다.
맞아요.
사람 보면 딱 알잖아요.
그죠? 사람 생긴 대로 맞아.
족밥인지 아닌지 그냥 알잖아요.
족밥인지 아닌지 바로 티나죠.
<laughs> 그냥 보면 알잖아요.
저희가 특히 족밥 출신이라서 그걸 잘 구분하는 거 아닐까요?
그러니까요. 아니, 바로 알기 때문에 손님들도 그걸 대번 안다 이거죠.
맞아요.
들어오는 순간.
아, 그럼 손님들이 저희 족밥인지 알까요?
아이, 절대 몰라요, 요새는.
그렇진 않죠?
요새는 감쪽같이 숨겨놔가지고.
네, 요즘엔 저희 또 나쁘지 않으니까요. 매장 상품은 요거는 제가 좀 조언을 구해봤는데 콜키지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아, 콜키지요?
그래서 예, 콜키지를 하면 인당 10,000원에서 5,000원에서 10,000원을 받더라고요. 그럼 4명이 온다고 했을 때 40,000원이 그냥 꽁돈이 생기는 거예요.
아, 저거를 그냥 양 대표한테 얘기하려고 그랬었거든요. 콜키지 어떻게 생각해요?
아, 그래요?
나 그리고
아, 완전 통하네.
그냥 와인은 또 자기가 먹고 싶은 와인, 이게 와인 좋아하는 사람들은
맞아요. 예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그 콜키지.
우리 또 안주 좋잖아요.
그죠? 저희 안주 기가 막히죠.
또 가지 안주 또 기가 막히기 때문에.
뭐. 가지 그 이름 뭐예요? 근데 까먹었죠?
아니, 그 이름이 없다니까요.
그 뭐라고? 가지 사이에? 가지 사이로.
가지와 가지 사이.
아, 그건 너무 야하잖아요.
<laughs> 아, 이름은 좀 찾아봅시다.
가지와 가지. 아, 가지로.
뭐요?
가지로. 알았어요. 뭐 별로면 너무 나 소심해가지고 그렇게 표현하면 바로 말 입 닫아요. 좀 너무 표현이 과격하시네요, 우리 김 대표.
알겠어요. 저 회사 모르는 사람들한테 한번 얘기해주세요.
아, 저희 회사 Y2K 엔터테인먼트라고 해서 사람이 모든 문화생활과 외식, 좀 외식도 문화니까요. 뭐 방송 모든 것들을 저희 Y2K 엔터테인먼트는 도전해요. 그 중에 지금 첫 번째로 오픈한 게 기냥봄 TV 미디어 채널, 미디어 방송국이 하나 생겼고, 그죠? 두 번째가 이제 홍백 외식 사업, 네, food F&B라고 하나요?
외식사.
뭐 아무튼 그런 <laughs> 두 개 지금 준비 중인데, 아, 이거 벌써 큰일 났어요.
벌써 지금
매출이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. 저희 홍백 로호 블랑코, 홍백이라고 쓰고 로호 블랑코로 읽는다.
로브랑코
요거를 한번 제대로 한번 해서 창업 도전기 이제 드디어 시작입니다. 저희 유튜브 채널 오픈한 지 벌써 이제 한 달 조금 넘었죠.
한 달 반 정도 됐고요.
그죠?
처음 하는 컨텐츠죠, 이게 이제.
네, 이제 진짜 우리가 장기 컨텐츠죠.
근데 정말 장기 컨텐츠.
인테리어부터 요즘 또 유튜브로 제가 인테리어, 셀프 인테리어 공부하고 있거든요.
아, 인테리어가 진짜 생각하면 할수록 아, 이게 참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까.
그래서 일단 가게를 먼저 봐야지 사이즈가 나오겠죠.
맞아요.
그리고 여러분, 이게 그 가게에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생각하는 테이블 뭔지 알죠?
아, 그 테이블. 그 테이블은 꼭 있을 건데.
그거 꼭 있을 거예요.
아, 있어야지.
반드시 해야죠.
그건 있어야지.
여러분들 아마 엄청난 걸 보게 되실 겁니다. 그럼 우리 김 대표 우리 홍백 진짜 대박을 떠나서 우리 이거 왜 차리려고 그랬죠?
홍백.
즐겁게 살자.
즐겁게.
재미있게.
<clears throat> 저는 뭐 대박은 말고요.
주도적으로. 예.
그냥 소소하게 해서 <laughs> 1년 안에 큰 가게로 옮기고 싶어요. 그렇게.
그렇게 한번 파이팅 해봅시다. 너무 큰 욕심 내지 말고 우리 소비자분들, 우리 손님들, 고객님들 정말 맛있고 저희가 뭐 요리 전문가도 아니고 와인 전문가도 아니지만 동네에서 가볍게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앞에 컨셉 말씀드린 헬시한 외식 문화 한번 저희가 소소하게 주도해봅시다.
여보, 아, 저기 그 와인집 가서 그냥 한잔 하고 오자.
아, 좀, 그럴까요, 여보?
뭐 이렇게. 뭐 이런 거요.
아, 여기 상황극 바로 들어가시네. 많이 늘었어요, 방송, 김 대표.
아니, 그런 와인바 그런 거 하고 싶어요.
그런 거. 저희가 나름대로 한번 힘들지만 먹고 살 수 있다, 행복하게 살 수 있다를 반드시.
울컥할 뻔했어.
아, 정말요?
아, 큰일 나겠네, 이거.
보여드리겠습니다. 진짜 열심히 해서 저희가 진짜 꼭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여러분들 힘드신 분들 있으면 저희 찾아와 주시면 저희가 만약 잘 됐을 때 저희가 컨설팅도 해드리고 도움 진짜 많이 드리고 싶어요. 진짜 힘든 사람들 다들.
잘 돼. 잘 돼야 돼.
예, 저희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김 대표랑 파이팅 한번 외치고, 자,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구독! <laughs> 아! 편집 잘하라고. 인사는 쓸 수 있겠지?
아, 인사 쓸 수 있지.
구독, 구독, 좋아요.
구독, 구독, 좋아요.
아자!
화이팅! 화이팅 아니야?
아, 파이팅. 아, 다시. 아, 미안해. 파이팅. 까먹었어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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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구독, 구독, 좋아요.
파이팅! 좋네, 오늘 방송 깔끔하다.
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
깔끔하다, 그치?
좋아.
아, 깔끔하네, 깔끔해.